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8장 2절에서 3절 말씀. 광야의 봄. 광야에도 봄은 찾아왔다. 여럿이 손 잡고서 이슬처럼 밤새 사뿐히 내려앉았다. 마음문 열고 두 팔 높이 치켜 들어 터질 듯이 담아낸 쏟아지는 은혜의 맛은 하나님의 깊은 선물이어라. 고통 없는 삶은 하나님 주신 삶이 아니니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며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꺾여 흔들리며 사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오묘한 축복입니다.